안녕하세요. 이곤민 목사입니다. 전남 나주에서 하늘바람교회를 팔 년째 섬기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오월에 씨지엔티비 다큐팀을 통해서 생존과 소명 사이라는 다큐멘터리 방송을 촬영을 하였습니다. 음, 저는 현재 목회를 하면서 장애인 활동 보조 일을 하고요. 노가다 막노동 일도 하고 쿠팡 알바를 통해서 물티슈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교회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성도가 한 명도 없이 교회를 시작하다 보니까 매달 찾아오는 월세와 또한 관리비를 감당해야 되다 보니까 뭐 사례비는 뭐 엄두도 못 내었습니다. 음, 교회를 시작하면서 일 년에 백 명의 사람에게 내가 목사인 것을 알게 하자, 그 마음 가지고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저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가서 도움을 주고 또 복음도 전하고 기도도 해 주었더랬습니다. 그런데 일을 하러 갔으면 일에 집중해야 되는데 자꾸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다 보니까 내가 일을 하러 왔는지 전도를 하러 왔는지 가끔은 헷갈릴 때가 있기도 했습니다. 음, 저는 유교와 불교 신앙이 배경인 집안에서 태어나서 예수님 믿고 목사가 된 믿음의 일 세대입니다. 그런 저에게 근본 다큐 방송 촬영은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선물을 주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고난의 연속일까요? 훈련의 연속일까요? 성경에서는 욥을 온전한 자, 정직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또 악에서 떠난 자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자식이 죽고 재산을 잃어버리고 심지어 온몸에 악창이 생기는 질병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내에게서도 아주 못된 저주의 말을 듣습니다. 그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 욥에게 데만 사람 엘리바스는 욥의 삶과 그의 말과 행동의 문제를 지적합니다. 욥, 너의 악함 때문에 네가 고난받는 것이라고 말이지요. 누군가 내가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는데 위로의 말을 한답시고 이런 말을 하면 그 말이 과연 위로가 될까요? 위로가 되기보다는 오히려 반발심이 생기지 않을까요? 욥의 신앙을 지적하는 엘리바스의 말에 욥은 자신을 돌아보며 안타까워하면서도 동서남북 사방으로 다니면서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서도 만나지 못했다라고 욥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당한 상황에서 친구를 원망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지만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주일학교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온 저를 하나님께서 오십 년 동안 다듬어 주시고 단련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또 앞으로 얼마나 저를 다듬어 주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단련하시는 그 다듬어짐의 끝에는 욥이 고백했던 것처럼 이 세상이라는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목회자로서, 성결인으로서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의, 성숙한 성도의 모습이 결국에는 순금같이 되어지지 않나 생각되어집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